지수 씨는 기분이 어때요? 팔 주년.
어, 처음 이제 데뷔했을 때도 너무 떠오르고 저희가 팔월 팔일 여덟 시에 데뷔를 <laughs> 하게 됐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팔 주년이라는 숫자가 저, 저희한테 되게 큰 의미로 와닿더라고요.
음.
그래서 팔 년 동안 저희를 항상 응원해주고 사랑해준 우리 블링크에 대한 애정이 팔백 배 더 늘어난 하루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리사는요? 오, 지금 멋진 포즈예요. 일단 멋진 포즈, 시크한 포즈. 지금 블랙의 포즈가 되고 있어요. 자, 자 이제 하트, 하트 가볼게요. 네. <laughs> 자, 함께 맞추는, 네. 어쩜 이렇게 호흡이 척척이에요. 자, 이제 시선 오른쪽이요. 시선 오른쪽. 오른쪽에 정말 많은 기자님들이 하트 너무 좋아요. 블랙핑크 하면 또 하트가 너무 잘 어울려요. 예. 자, 시선 왼쪽입니다. 저쪽입니다. 아, 너무 좋네요. 자, 이제 우리 블랙핑크 뒤를 돌아서 블링크 여러분들과